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즌 서버는 초보 모험가도 검은 사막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빠른 성장에 초점을 둔 특별한 서버입니다. 시즌 기간 동안 시즌 캐릭터로 시즌 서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즌 캐릭터로 일반 서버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시작된 검은 사막만의 시즌 서버는 신규 모험가를 위해 시작되었는데요. 매 시즌 신규 모험가 분들을 위해 다양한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시즌 패스, 고대병기 침공, 시즌 아토락시온, 균열의 메아리, 시즌 전용 의뢰, 각 시즌마다 추가되는 혜택 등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신규 모험가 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꾹꾹 눌러 담아 필요한 건 추가되고 어려운 건 개선하는 지난 펄어비스의 노력이 쌓인 콘텐츠입니다. 이번 여름 시즌에도 이어서 채집 시 투발라 장비 강화 재료 획득, 기초 채집물 획득량 증가, 채집 경험치도 증가, 시즌 실러캔스 낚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즌 서버에서 빠른 성장을 진행하고 일반 서버에서도 계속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면서 성장할 수 있으니 신규 모험가라면 시즌 서버를 통해서 편하게 성장을 하는 게 좋겠죠. 이천이십삼 년 여름 시즌은 조련 컨셉 시즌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검은 사막은 오픈 월드형 엠엠오알피지이기 때문에 넓은 검은 사막 세계를 이동하는 탑승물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규 모험가 분들이 가장 필요했던 부분이 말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시즌 패스를 통해서 순간 가속, 연순간 가속, 속 측면 이동 기술을 습득하고 있는 팔 세대 암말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순간 가속 버튼을 활용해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네요. 말 탑승 상태에서 달리는 중에 F 버튼을 누르시면은 순간 가속을 쓸 수 있습니다. 꾹 누르시면은 연순간 가속도 이어서 발동되고요. 시즌 패스에서 여름의 인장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시즌 여름의 인장을 통해서 탑승물 기술 확정권 육백삼십 펄 가치죠. 발크스의 조언, 무기 교환권 등을 획득할 수 있고요. 매주 각 마을 푸가르에게서 주간 퀘스트로 조련에 도움이 되는 푸가르의 신비한 묘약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환상마 각성에 도전할 수 있는 재료도 주고요. 지난 시즌 서버 혜택들과 함께 성장해온 시즌 서버가 점점 검은 사막을 시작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으니 언제든 검은 사막을 시작하셔도 좋겠죠. 지금 우사로 시즌 서버를 시작한다면 곧 업데이트되는 각성 우사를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조련에 대해서 알아보죠. 마패를 보상으로 획득했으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등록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 있는 마법관지기, 월드맵에서 우측 하단 돋보기, 엔피씨 찾기, 마법관을 통해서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법관지기에 가보겠습니다. 마법관지기, 마법관 들어가신 다음에 탑승물 등록을 통해서 마패를 등록합니다.
마구간은 기본적으로 세 칸의 축사 공간이 있고요. 저는 확장을 한 상태입니다. 여유로우니까 등록을 하도록 할게요. 자, 시즌 마패가 등록이 완료되었고요. 마구간에서 탑승물 찾기를 하신 뒤에 근처에 등장한 말에 탑승을 합니다. 알 버튼을 사용해서 탑승할 수 있습니다. 탑승물에는 휴식, 가방, 정보, 아이템 사용, 먹이주기죠. 교감하기가 있습니다. 더블유키를 통해서 전진을 할 수가 있고요. 에이디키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키로는 정지와 후진을 할 수가 있고요. 이동을 시작할 때는 Shift W로 달리는 상태로 만든 다음에 그 상태에서 F를 누르면 순간 가속이 발동되고 F를 유지하면 연순간 가속이 사용됩니다. Shift W, F를 같이 계속 누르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탑승물에 있는 다른 기술들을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제 조련 전용 캐릭터로 접속했습니다. 말 기술 습득 방법은 탑승물의 레벨을 올리면서 확률적으로 습득할 수가 있는데요. 이동을 해서 레벨 일의 시즌 보상말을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말의 상태창을 보시면은 이동 거리에 따라서 경험치가 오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술 습득 전에 탑승물의 경험치를 획득하기 위한 아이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평소 소소하게 조련을 즐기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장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펄 상점 에프 삼 버튼에서 의상, 기능성 의상, 베니아 승마복, 베니아 승마 모자까지 세트를 활용을 하면은 탑승물 경험치 삼십오 퍼센트를 더 획득 가능합니다. 그리고 총 세 가지 추천 아이템이 있는데요. 명마 조련사의 옷, 은자수 조련사의 옷, 조련사의 옷이 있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존재하고요. 처음에는 조련사의 옷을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도전과제를 통해서 획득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검은 사막은 뭐든지 처음부터 완벽한 준비를 끝낸 상태에서 콘텐츠를 하는 것보다 먼저 해보고 부족한 걸 채워나가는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말 장비도 처음에는 없어도 괜찮아요. 만약에 원하신다면 거래소를 통해서 구하시거나 제작이나 상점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기술 습득 확률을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펄마구라고 부르는 외형 장비 네 개입니다. 세트와 상관없이 방어구 네 개 부위 착용 시 기술을 습득할 확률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팔 세대를 준마로 키울 때는 꼭 착용하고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고인물 분들 중에서도 깜빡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조련은 자동이동을 통해 레벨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하이델 니은 루트입니다. 열두 시 지형에서 세 시 쪽 삼각형 앞쪽에 클릭을 해서 왕복 경로 설정과 위치 저장을 통해서 편하게 자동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동이동은 T 버튼이고요. 레벨 이가 되었는데요. 기술을 습득하지 못했네요. 레벨 삼이 되었습니다. 기술을 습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검은사막 조련의 전통적인 줄임말인 앞발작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앞발작은 한 줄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여름 시즌 마패를 준마로 만드는 성장기를 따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을 습득하면 훈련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같은 기술을 사용하고 미니게임을 진행하면 훈련도가 차면서 숙련 백 퍼센트가 됩니다. 이게 힘들다면 탑승물 모든 기술 위탁 훈련권을 사용하면 한 번에 모든 기술을 숙련 백으로 할 수 있으니 말을 삼십까지 성장시킨 뒤에 한 번에 하시는 게 좋겠죠. 마구간에서 맡긴 다음에 기술관리 전체 훈련을 진행하시면 한 번에 숙련도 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탑승물 레벨업이 아니라 캐릭터의 조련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말 포획하기가 가장 좋은데요. 야생말을 포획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마법관 상점에서 포획용 로프를 구매합니다. 요리 재료 상점에서 흑설탕과 요리용 생수를 구매한 뒤 가열해서 흑설탕 덩어리를 제작합니다. 그리고 검은사막 월드 곳곳에서 야생마를 발견하면 포획용 로프를 사용해서 미니게임을 시작합니다. 말이 발을 들어 올리면 스페이스바를 천천히 연타하면서 미니게임에서 승리하고, 말이 진정하면 다시 W키를 이동해서 야생마에게 이동합니다. 벨리아와 하이델 근처에 있는 야생마의 위치를 왼쪽 지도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에게 접근해서 링 유아이가 활성화되면 아이템 사용해서 흑설탕 덩어리를 일 회 사용합니다. 이제 탑승하면 야생마 포획에 성공했고요. 그러고 난 뒤에 마구간에 꼭 등록해야 말을 조련하는 모든 과정이 종료되고 조련 경험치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마을에 있는 엔피씨 리아나에게 일일 조련, 주간 조련 퀘스트를 함께 진행하면 좋습니다. 조련 경험치와 조련에 도움이 되는 보상 아이템들을 같이 획득할 수 있고요. 퀘스트를 위해서 말을 포획해야 하는데 야생마를 찾기 힘들다면 하이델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연습용 말을 포획하셔도 괜찮습니다.
조련을 하려고 하면 준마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준마는 환상마 각성을 위한 조건일 뿐 준마가 아니라고 해서 탑승을 하면 효율이 안 좋다, 성능이 안 좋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순간가속, 연순간가속, 드리프트만 있으면 탑승물로의 역할은 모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즌 마패에서는 순간가속, 연순간가속, 속측면 이동을 보유한 마패를 제공하는데요. 속측면 이동 기술 습득은 정말로 어렵고 확률이 낮습니다. 드리프트가 아니라 속측면 이동을 보유한 상태로 선물을 해줬던 것은 준마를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주기 위함인데요. 하지만 순간가속, 연순간가속만 있어도 검은 사막을 처음 즐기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규 모험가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꼭 준마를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검은 사막은 앞으로 즐겨야 할 콘텐츠가 훨씬 더 많으니까요. 이번 여름 시즌에 편하게 이동하시면서 검은 사막 월드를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름 시즌을 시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